자, 67번 볼게요. 지금 fx가 절대값 갖고 있으니까 fx를 절대값 때문에 좀 나눠보면 x가 양수 구간에서는 절대값 안쪽이 그냥 나올 테니까 6x 플러스 4겠죠. 루트 안에서. 그 다음에 x가 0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붙여 나오니까 마이너스 4x 플러스 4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gx를 그릴 건데 gx도 똑같이 절대값 있으니까 절대값 안쪽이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로 나눠도 되지만 얘는 조금 그래프 개형이 좀 간단해서 gx를 어떻게 볼 거냐면 4분의 1 곱하기 절대값 x로 볼 거고요. 얘는 우리가 많이 봤었던 원점에서 V자로 꺾이는 형태죠. 근데 거기다가 플러스 k, k만큼의 평행이동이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원점에서 V자로 꺾이던 게 y축을 타고 k만큼 움직일 거다. 이런 얘기죠. 그럴 때 그 k의 값의 변화에 따라서 이 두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가 바뀌나 봐요. 그래서 그 교점의 개수를 nk라고 할 때 얘네들의 값을 구해달래요. 자, 그러면 먼저 이제 fx가 지금 저 무리함수인데 제대로 식이 완전히 나와 있으니까 조금 대충 그래프를 좀 그려보면 먼저 0일 때는 fx가 양수 구간에는 얘를 그리려는데 얘는 출발점 마이너스 3분의 2, 0에서 출발해서 원래 이렇게 가는 애인데 얘를 양수 구간에만 그리니까 여기 잘라서 여기만 그리란 얘기죠. 그래서 그래프를 실제로 그리면 여기 지금 y절편 x 0 넣으니까 0,2에서 여기서 요렇게 여기가 출발점이 아니니까 좀 더 이렇게 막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얘도 마찬가지죠. 얘도 원래는 1,0에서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건데 x가 음수 구간에만 그리려니까 또 x 0 집어넣으면 또 0,2니까 이렇게 올라가겠죠. 얘보다는 조금 더 완만하게 올라갈 거예요. 자, 그럼 그랬을 때, 자, 여기다가 이제 내가 뭘 하겠다는 얘기냐면, 자, 요거 절대 k 잠깐 냅두고 요거는 지금 원점에서 이렇게 V자로 꺾이는 요런 그래프죠. 요런 그래프죠. 자, 얘를 y축의 방향으로 k만큼 평행이동시키겠다는 얘기예요. 자. 얘를 이제 y축의 방향으로 k만큼 평행이동 시킬 테니까 얘가 이제 k가 2면은 이런 식으로 올라오고 이런 식으로 움직이겠다는 얘기죠. 자, 근데 조금 이제 그림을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릴 건데 우선은 그냥 이렇게 그림으로만 판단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근데 여하튼 이게 4분의 1이기 때문에 좀 더 완만해요. 완만하게 이렇게 돌아갑니다. 자, 됐죠? 자, 그러면 우선 0일 때는 안 구해도 될 것 같아요. 0일 때는 지금 이 상황이죠. 이 상황. K가 0일 때니까 이게 없을 때를 말하는 거잖아요. 그럼 이 상황에서는 교점이 그러니까 요렇게 가서 여기서 하나, 요렇게 가고 요렇게 가서 여기서 하나 생기겠죠. 그래서 이때는 두 개고요.
자, 그러면 2일 때는 어떻게 되냐? 2일 때는 얘가 요만큼 올라오겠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지금 교점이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그러니까 n이 2일 때는 3개가 되겠네요. 이게 2개, 이게 3개. 자, 그럼 n이 4일 때는, 아이고, 아이고. N이 4일 때는, 잠시만요. 이게 2개, 이게 3개. N이 4일 때는 이게 이렇게 올라가니까 안 생기는 건가? 아니면 얘가 좀 더 덜 올라갔으면 이렇게 생길 수도 있고 모르겠는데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나는 이제 뭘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서부터 이제 4, 6, 7일 때를 이제 한 번에 구하기 위해서 도대체, 자, 이제 여기서부터 뭐 할 거냐면 도대체 이렇게 나눠서 이쪽이랑 이쪽이랑 이쪽 음수 쪽이랑 양수 쪽을 확인할 건데, 우선 나눠가지고 양수 쪽일 때는 얘가 어디까지 올라가야 얘랑 접하는가를 확인할게요. 그래서 K가 그것보다 밑에 있으면 교점이 두 개란 얘기고 위에 있으면 교점이 없단 얘기겠죠. 자, 그래서 나는 우선 뭘 할 거냐면 지금 오른쪽, 즉 x가 양수인 상황에서는 뭘 확인할 거냐? 루트 6x 플러스 4랑 4분의 1 x 플러스 k랑 이렇게 해놓고 둘이 접하게 되는 k가 얼마인지를 볼게요. 그래서 그 접하게 되는 순간보다 k가 더 밑에 있으면 교점이 2개, k가 위에 있으면 교점이 빵개, 접할 때의 k면 교점이 1개, 뭐 이런 식으로 가볼게요. 그러면 요때는 양변에 우선 4 곱하면, 양변 제곱하면 이렇게 되고요. 넘어와서 그럼 얘는 96 x9 플러스 64가 되니까 넘어와서 정리하면 2로 묶을게요. 자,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제 판별식을 써서 얘가 접하는 순간이 언젠지를 볼게요. 그럼 짜게 판별식 들어가면 얘가 0일 때잖아요. 그럼 이걸 전개해서 계산하기엔 얘 좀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나는 귀찮으니까 얘를 넘겨요. 아이고. 자, 이렇게 해놓고 얘 합차 쓸게요. 얘 4k의 제곱이니까. 그러면 얘 둘이 한 번 더 하면 8k 마이너스 48이고요. 빼면 마이너스 48. 얘가 마이너스 64가 되는 순간, 그럼 마이너스 48로 나누면 8k 마이너스 48이 48분의 64. 그러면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8k는 48 플러스 48분의 64가 되고요. 그럼 k는 6 플러스 48분의 8인가요? 그럼 뭔 말이냐면 이게 지금 얘가 이렇게 접하는 순간에 요 값은 6을 넘어갔다는 얘기죠. 따라서 자, n이 4일 때, 자, 양수 구간만 하면 돼. 양수 구간. 초록, 빨간 색깔은 양수 구간의 개수만 따지는 거예요. 이때 두 개였을 거고요. 6일 때도 두 개였을 거고요. 7일 때는 0개였겠네요. 이해되시죠? 이거 양수 구간에서만 본 거예요. 이쪽에서만. 자, 그럼 이제 왼쪽 확인하고 이제 다 더해야겠죠? 자, 그럼 이제 만약에 x가 음수일 때는 어떻게 될까? X가 음수일 때는 이제 얘랑 여기다 마이너스 붙인 거랑 비교해야겠죠? 그래서 루트 마이너스 4x 플러스 4랑 마이너스 4분의 1x 플러스 k랑 둘이 접하는 순간에 k가 얼마인지 볼게요. 그럼 양변에 4 곱하시고 자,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양변 제곱하면 자, 이렇게 되고요. 넘어와서 정리하면 2로 묶을게요. 그러면 4k 이게 마이너스 64x니까 넘어오면 플러스 64x일 거고요. 그럼 걔가 마이너스 2로 묶이면 마이너스 32x가 되겠네요. 이렇게 될 거예요. 아까랑 좀 비슷하죠? 그럼 얘도 똑같이 판별식 들어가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마이너스 16x제곱 플러스 64가 0이 되는 걸 찾는 건데 마찬가지로 얘 넘어와서 얘가 마이너스 64다 이렇게 해놓고 얘 합차 들어갈게요. 4k의 제곱이니까 그러면 한 번은 두 개를 더하니까 8k 마이너스 32, 한 번은 빼니까 마이너스 32, 이게 마이너스 64다 이런 얘기죠. 그럼 약분하면 이거 2고요. 그러면 8k 마이너스 32가 2가 되는 순간 그럼 8k가 34, k가 8분의 34가 되는 순간 접한대요. 왼쪽은 초록, 보라색, 아니 노란색으로 할게요. 여기는 요렇게 접하는 순간에 k가 이때랑 다른 거죠. 그래서 이때가 지금 8분의 34. 근데 8분의 34는 4점 얼마죠? 그러면 4인 순간에는 교점이 두 개였다는 얘기네요. 근데 4를 넘어가게 되면 이제 그때부터는 교점이 생기지 않았구나 이런 얘기네요. 그럼 이제 요거를 싹 다 더해주시면 2가 4개고 3이 하나니까 답은 11이 되겠네요.